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저는 동명여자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홍지희입니다.
승무원을 준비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?
항공사에 일하시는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아 승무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ABC 승무원학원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?
인터넷에 검색해 보다가 커리큘럼을 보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
ABC 승무원학원 수업 중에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나요?
매달 월말평가를 통해 등수를 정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월말평가 후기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많이 긴장되었지만 나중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열심히 했습니다.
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앞으로 열심히 해서 원하는 대학에 꼭 가고 싶습니다.